오늘 저녁 집에 와서 공부할 거야?
응. 오늘 일단 과외 있잖아.
아, 그렇구나. 밥을 일찍 먹어야겠네. 그럼 오자마자 또. 오늘 저녁 뭐 해줄까?
어, 마파두부?
마파두부?
응.
마파두부 좋다. 버스 왔다.
그래?
뒤에 왔어. 오늘 잘 갔다 와.
음.
빨리 한 입 쏙 넣어, 입에.
아, 그럴까.
왔어, 버스.
안 돼. 엄마 앞에 막아. 버스 가는 거.
얼른 가서 타. 잘 갔다 와. 아, 오늘 겨우 아슬아슬하게 탔네. 진짜 딱 맞춰왔네요. 이렇게 오면 안 돼요, 진짜. 너무너무 쫄리면서 와야 돼요. 오늘 여러 가지로 약간 무리를 하면서 왔거든요. 오늘은 제가 일정이 많아서 집에 가서 추가로 잠을 잘 시간이 없거든요. 오늘 필라테스 갔다가 친구 만나서 밥 먹으면서 양재천 가서 꽃 구경하고, 그리고 시간 맞춰서 미술 갔다가 집에 와서 밥을 해줘야 돼요. 아까 린이 5시 좀 넘어서 오니까 그때 저녁을 딱 줘야지. 안 그러면 또 오면서 배고파 죽겠다고 죽겠다고 또 그러거든요. 근데 린이 내려주고 이렇게 집에 가면 한 7시 10분 그 정도 되거든요. 9시에 필라테스 가려면 나름 조금 파닥파닥 움직여야 돼요. 운동 가기 전에 좀 씻고 가고 싶어서 오늘 씻고 갈 거고, 그리고 택배 박스 이것저것 개봉한 거 이렇게 터가지고 버리기 쉽게 그거 정리도 해야 되고, 빨래도 돌려놓고 집안일 좀 하다가 운동 가려고요. 또 아침에 요 시간에 집안일 바짝 해놓으면 하루가 좀 편하긴 하더라고요. 이제 중간고사 시즌이 다가왔는데 산모야 공부한다고 잘 나오는 게 아니라서 애들이 막 크게 되게 준비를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중간고사는 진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리니가 어제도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막 머리로는 아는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 있죠. 결국은 마음이 안 움직이니까 몸도 안 움직이는 건데, 저녁 먹고 들어와서 빈둥빈둥 되더라고요. 오늘 그러면 내일 안 그러겠지 이런 마음으로 그냥 린이랑 수다도 떨고 깨우기도 했다가 약간 닭달도 했다가 그러면서 저녁 시간 보낸 것 같아요. 물론 공부한 당사자가 제일 힘들긴 하잖아요. 근데 옆에서 지켜보는 것도 사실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아유, 저 공부 내가 하고 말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아, 나는 이제 머리가 노화돼가지고 <laughs> 쉽지 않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앞으로 당기면서 내 몸 뒤로 동글동글 많이 접고 생각보다 뒤꿈치 얼굴 쪽 다 그냥 뒤통수 쪽.
저는 지금 필라테스 마치고 친구들이랑 양재천길 걸으러 왔는데 벚꽃도 벌써 많이 피고 사람들도 되게 많이 걷고 있네요. 어쩜 이렇게 하루 이틀 만에 꽃이 확 필 수가 있어요. <laughs> 근데 사람들 엄청 많이 나왔어요. 석촌호수 가도 장난 아니겠다. 진짜 꽃놀이는 한때라서 인파가 <laughs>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또 들어와서 보니까 아주 활짝은 아니네요. 그래도 며칠 있으면 활짝하겠죠? 내일 모레쯤? 사람 많아 진짜. 오늘 브런치 먹으려고 그랬는데 결국 중국집을 와버렸네요. 그래도 맛있으면 됐지. 지금 친구랑 놀다가 늦어가지고 그림 그리는데 부지런히 가고 있어요. 여기 이 동네 카페인데 사람들이 많이 서셔서 보니까 제이홉이 뭘 하나 봐요. 정말 성수동 주민들 어리둥절할 만한 그런 모습이죠. 외국인이 엄청 많이 왔네. 저는 빠르게 우리 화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구경할 때가 아니에요. 늦어가지고. 하얀 꽃을 그렸는데 원래 밝은 배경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배경색을 약간 어두운 걸로 바꿨더니 꽃이 더 부각돼 보이네요. 이 맛에 하는구나. 이제 여기 빈칸에 여기 이런 데는 이제 초록색으로 메꾸면 돼요. 그래서 좀 톤이 안 맞는 이런 데는 다시 이렇게 칠해주고요. 붓질이 아직 서투르긴 합니다. 미술 끝나고 집에 갑니다. 집에 빨리 가가지고 또 저녁밥을 해야 돼요. 오늘 점심 약속에다 미술까지 있었더니 바쁘네요. 근데 오늘 꽃 구경도 하고 친구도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또 그림도 그리고 완전 힐링의 날인데요. 날씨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봄이 확 올 수가 있나요? 진짜 봄하고 가을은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 아들 중간고사 기간이긴 하지만 아들아 공부를 열심히 하렴. 엄마는 떡을 썰을게. <laughs> 이런 마음으로 있어야겠네. 오늘 레니가 마파두부 해달라 그래서 저는 오늘 마파두부를 할 겁니다. 반찬 안 해도 되니까 아주 편하죠. 카레라이스, 마파두부, 오므라이스, 볶음밥 이런 게 제가 딱 좋아하는 메뉴거든요. 반찬 안 해도 되고 설거지도 작고 얼마나 좋아요. 만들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근데 아이가 아직 어린이 입맛이어가지고 제가 이런 음식이 잘 맥히는 거지, 사실 좀만 크면 찌개, 메인 반찬, 그리고 반찬 한두 가지 정도 있는 거를 더 좋아할 것 같기는 해요. 저도 그런 게 먹을 것도 많고 이런데 그냥 간편하게 먹자 이런 마음이 드는 날도 있어서 요즘 저녁에 일주일에 한두 번은 그런 덮밥류 같은 거 많이 해먹는 것 같아요. 아, 덮밥류 같은 거 좀 개발해봐야 되겠다. 리니가 가끔 규동도 사 먹더라고요. 저도 학교 다닐 때 학교 앞에 맛있는 규동집 있어가지고 많이 사 먹었었거든요. 근데 간만에 아, 규동을 해야 되겠다. 그럼 샤브샤브 고기로 또 규동을 하면 되잖아요. 이래서 샤브샤브 고기는 냉동실에 항상 <laughs> 갖추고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다음에 컬리에서 장 볼 때 샤브 고기를 좀 사야겠어요. 어쨌든 오늘은 마파두부라는 점. 리니한테 방금 전화 왔는데요. 자기 한 20분 후면 집에 도착하는데 바로 밥 먹을 수 있게 해달라고, 배고파 죽겠다고 이랬는데 요리 시작도 안 했는데 어떡하지? 아, 호떡집에 불났습니다. 이제 밥을 빨리 해야 돼요. 아니, 요즘 진짜 학교 끝나고 먹으면 배고프대요. 고기 해동하고 빨리빨리 볶아가지고 해야 되겠네. 아, 근데 요즘 햇양파가 나와가지고 양파가 너무 여리여리하고 맛있게 생겼어요. 오. 마파두부는 돼지고기가 정석인데 오늘 집에 소고기 간 거 좀 쓰고 남은 게 있어서 섞어서 넣으려고요. 고기 많이 넣어야지 애들이 고기를 많이 먹죠. 그래서 지금 밑간하고 있어요. 거의 밑간의 의미 없이 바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김냉이 넣어놨더니 살짝 얼었어. 뜨거운 물 넣어야 빨리 끓거든요. 그래서 뜨거운 물도 한 통 받고요. 집에 마늘종 있는 게 생각나서 마늘종도 조금 넣으려고요. 네, 마늘종하고 굴소스 넣고 살짝 볶아준 다음에 두반장하고 굴소스 넣어서 살짝 코팅해준 다음에 물을 붓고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부 넣고 부추 넣고 그리고 간장으로 간 맞추고. 진짜 쉬워요, 마파두부가. 고기 양 좀 보세요. 이게 바로 집밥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식당에서 먹으면 고기 양이 작은데 집에서 먹으면 고기 많이 먹을 수 있잖아요. 아들아, 오늘 오자마자 밥 달라며.
어? 어, 배고파. 너무 배고파.
한 10분만 쉬었다 먹자.
그래.
왜 이렇게 힘들어?
너무 배고파.
배고파서?
어, 내가 먹으려고 매점도 안 가고 지금.
점심 안 먹었어?
어,
많이 피곤하시네요.
피곤하지. 어.
아, 리니가 왔는데 아직 밥 되려면 7분 남았어요. 자, 이렇게 부추 넣고 부추 숨 죽으면 이렇게 불 끄고 녹말물 넣고 참기름 넣으면 끝. 아우, 바빴다 오늘. 리나! 손 씻고 식탁으로 와. 오늘 저희 집 근데 이 마파두부 말고 반찬이 없어요. 리니 김치도 잘 안 먹어서 그냥 두부랑 고기 많이 주는 걸로 먹고 더 먹으라고 해야지. 오늘 리니가 집에 와서 산모 반성적이 되게 잘 나왔다고 저한테 자랑했거든요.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요거 밥 주고 리니가 좋아하는 후식 주고 해서 또 밤에 공부 열심히 할 수 있게 해줘야겠어요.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 오늘 숨가빴다 진짜.